대표님도 강의를 하시면서 그런 기회가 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눈을 맞추고 또 체언을 나누고 이러한 기회와 경험들이 좀 많이 계셨으면 좋겠다.
장애인식개선교육 강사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.
이 장애인식개선 교육은 원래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어요. 굉장히 2010년대쯤부터 법제화가 돼가지고 주로 이제 학교나 기관의 대상으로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좀 함양시키기 위해서 교육을 진행합시다라고 법이 만들어졌는데 한 10년 정도 운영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관심이 좀 적은 거예요.
네.
왜 그러냐면 우리도 왜 이렇게 무단횡단하거나 불법 주정차 할 때 안 걸리면 또 자꾸 그냥 또 하게 되고 막 이런 그런 사람들이 좀 습성이 좀 있잖아요. 그 인식개선 교육도 귀찮아서 한 번 안 하면은 계속 안 해요.